시작됩니다. 고고. 자, 지금 이렇게 제가 다 잘라놓고 왔어요. 그냥 어, 이런 문어 모양. 이게 할 때 펴지거든요. 구울 때. 그러면 이게 문어 모양이 돼요. 어, 이것도 문어 모양. 이거는 모르겠어요. 제가 그냥 막 했고. 이것도 막 한 거. 이거는 이것도 문어. 이건 두 겹? 두 줄을 낸 소세지. 이것도 두 줄. 이것도 두 줄. 거의 두 줄 아니면 막이면 아니면 소세 그 문어예요. 이제 이거를 띠리리리띠 넣어줄 거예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손 좀 씻을게요. 됐다. 자, 이제 여러분 다 하면 반드시 위생을 위해 씻어주길 바래요. 자, 따라라라뜨. 이제 불을 켜줄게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식용유를 좀 넣어야 돼요. 저는 카놀라유를 넣어볼게요. 잠깐. 뚜껑을 닫아준다. 이제 불을 켤 거예요. 이걸 좋아요. 이렇게 팬의 기름이 다 구워지도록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게 잘 안 구워져요. 왜 이렇게 안 될까? 좀 기다려 볼게요. 어, 된다. 되나봐요. 소리가 좀 나. 된다. 벌어졌다. 벌어진 거 보이세요? 여러분, 이제 좀 튀긴다 하면 불을 좀 조여줘야 돼요. 약한 불로.